마가복음 7장 24절부터 30절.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저녁으로 먼저 배부르게 먹게 할지니 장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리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들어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오늘 이 금요 철야 기도 예배 시간에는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님을 찾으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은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가 스스로 해결되지 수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때부터 좌절하거나 염려하거나 원망하거나 남을 탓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근데 자기는 탓하지 않아요. 염려는 할지언정 자기 자신을 탓한 적은 하는 사람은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살아있다면 다 문제를 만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없는 존재들은 이 세상에 문제 없는 자들은 다 무덤 속에 들어간 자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제를 허락하신 것은 다 뭐냐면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으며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살아가라고 하신 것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문제를 만났을 때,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를 만났을 때 사람들은 좌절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도 지금 여러 가지 경제적인 위기가 왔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는 미국 마음대로 금리 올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자료를 줬지만 이제는 미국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미국 이제 패권이 무너졌기 때문이에요. 물론 미국은 강대국 중에서 큰 강대국 중에 하나이지만 이제 일극 체제가 아니라 지금 다극 체제로 바뀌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 같았으면 그 미국이 금리를 올렸다면 모든 나라들이 금리를 올리지만 지금 그러지가 않아요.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금리를 내리고 다른 나라도 금리를 내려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금리를 미국 혼자서 막 올렸다가는 미국 자체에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 걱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제 말하고 싶은 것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직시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영적으로도 지금 혼동 상태에 빠진 이 시대이고 또한 사람들이 도덕적으로도 보게 되면 많이 타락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으며 또한 산업, 이 경제적인 면에 있어서도 내년은 Great Recession, 대경기 침체가 옵니다. 경기 대공황이라고 해서 Great Depression인데 Great Recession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레고랜드를 비롯해서 그것이 증권, 보험사로 붙게 돼 있고 많은 건설회사들이 부도의 위협에 놓여 있습니다. 알고 보면 이 세상은 제 문제가 끊임없이 있어요. 바닷가에 가면 파도가 늘 치듯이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그 문제를 보고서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은 예수님을 찾으라는 신호인 것을 여러분들은 빨리 감지해야 됩니다. 또 이렇게 예수님을 찾을 때 처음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가면 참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여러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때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누구에게 오랬어요? 다 예수님께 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제 때문에 좌절하지 말고 문제 해결자 대신 예수님을 찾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십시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마가복음 7장 24절 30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선포하는데 이 말씀에서 첫 번째 단계는 우리는 문제가 있을 때 혼자서 고민하거나 사람을 찾아다니기보다 누구를 찾아야 된다? 예수님을 찾아야 한다. 오늘 본문 말씀 마가복음 7장 25절 봅시다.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누구한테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여인은 뭘 갖고 왔냐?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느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하지니라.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어떠한 자세로 나왔습니까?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을 찾았습니까? 여러분들은 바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으러 왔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찾게 된다면 반드시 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모스 5장 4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예, 아모스 이게 5장 4절이죠. 아모스 5장 6절도 봅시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예, 하나님을 찾게 되면 살게 되어 있어요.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찾으러 나온 줄을 저는 믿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얼굴 구하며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일과 얼마나 여러분들 바쁘게 보냈습니까? 또 힘든 일도 있었고 또 지쳤지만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찾고자 여러분들은 나왔습니다. 주의 도움 받고자, 예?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고자 여러분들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 번째로는요, 예, 예수님을 찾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 보시기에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마가복음 7장 25절 보게 되면, 예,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뭐 했다고요? 엎드렸으니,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는 거예요. 엎드렸다는 것은 바오가 돼서 경배한다는 말도 되고 또 어떤 점은 겸손하다는 거예요. 겸손한 자만이 하나님을 경배할 수가 있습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 경배할 수가 없어요. 엎드릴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한다는 것이에요. 예. 오늘 이 여인은 엎드렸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겸손한 자, 이 겸손해졌잖아요. 발 앞에 엎드렸다면 이게 겸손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무호흡 중이잖아요. 예, 호흡 맞춰서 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저는. 예.
근데 제가 여태까지 보면 뭐 트럭에 치여서도 머리카락 상치 아니하고 응급실에 갔어도 하나님께 다 지켜주세요. 다 누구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스스로 자동차에 가는데 확 뛰어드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면 안 되죠. 예. 지금까지 지내온 거 다 누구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여러분들 문제 갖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여러분들 그 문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나아만 장군 문둥병도 나았습니다. 예, 바디매오 하나님의 은혜로 눈이 떠졌습니다. 우리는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생각하면서 그 예수님은 동일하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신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 겸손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여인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어요. 그것은 겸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 목에 기부스를 두면 안 돼요. 목을 빳빳하게. 예. 그리고 나올 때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면 나와야 돼요. 그런 자는 겸손한 자거든요. 그래서 잠언 3장 34절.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하나님께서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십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주의 사람을 의지하고 내 방법대로 나가려 했던 그 교만, 거만, 자만 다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겸손해야 돼요. 이 마지막 때는 온갖 뭐냐면 거짓 선지자, 거짓 사람들은 많이 나타납니다. 사탄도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기 때문에 이 땅에 내려서 뭐예요? 예, 불도 내리고 죽은 자도 살리고 온갖 것을 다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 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동물들도 보게 되면 맹수까지도 다 사자도 승냥이도 어렸을 적엔 다 귀여워 보여, 안 귀여워 보여요? 귀여워 보이잖아요. 근데 종자가 있어요. 종자가. 이단에서 이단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허탄한 것에 쫓아가면 안 되고 누구를 찾아야 한다고? 예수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은혜 가운데 살아야 돼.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했어요. 잠언 3장 3, 4절은. 근데 야고보서 4장 6절을 봅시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이르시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이 세상을 돌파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거, 내가 가급한 거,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그 은혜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십니다. 우리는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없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허탄한 것을 바라보거나 허탄한 것을 추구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직 누구만을 바라봐야 된다? 예수만을 바라보며 예수님 보시기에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 번째로는요, 문제 때문에 좌절하지 말고 문제 해결자 대신 예수님을 찾되, 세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절대적으로 믿었던 사람이 누굽니까? 혈중 여인이에요. 혈중 여인은 12년 동안 돈 다 썼어요. 더 심해졌어요. 그런데 예수님에 대해 복음을 듣고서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손을 댔다는 것이에요. 마가복음 5장 27절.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28절 읽어봅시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니라. 그래서 그 여인은 어떻게 됐습니까? 다 나았죠. 마가복음 6장 56절 봅시다. 아무데나 예수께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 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리라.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으면 다 치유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다고 나왔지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엉뚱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을 뭐 해야 된다고요? 인격적으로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뭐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문제를 믿음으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미래, 세상은 요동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살 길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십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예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네 번째로는 우리가 예수님께 문제를 구체적으로 아뢰고 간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자꾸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26절, 예, 마가복음 7장 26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뭐하기를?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기를. 예수님께 문제를 구체적으로 아뢰고 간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구체적으로 아뢰고 간구하십시오. 예. 이제 기도는 구체적으로 to be specific, 구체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기도할 때 그냥 중언부언해서는 안 됩니다. 구체적으로, 예, 하나님께 아뢰고 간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간구하는 거 다 들으십니다. 우리가 진실된 간구, 언약을 붙잡고 진실된 간구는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간구한데, 간구할 때 꼭 뭐냐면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라도 절대로 좌절해서는 안 된다. 예, 좌절해서는 안 된다. 오늘 27절 봅시다. 마가복음 7장 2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리라. 한마디로 수로보니게 여인을 아예 개 취급한 거예요. 가뜩이나 딸 때문에 얼마나 심신이 지쳐 있겠습니까? 귀신 들려서 얼마나 발작하고 이걸 볼 때마다 얼마나 지쳤겠어요. 근데 자기 딸을 사랑하니까 그 딸을 어떻게 해서든지 치유하고자 나왔는데 갑자기 신뢰했던 예수님의 입에서 뭐가 나왔냐면 개들에게 줄 수 없다 말하니까 그때 순간적으로 엉뚱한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좌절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뒤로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당한 기도 제목, 언약을 붙잡고 나가자는 것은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나왔을 때 절대로 되돌아서면 안 됩니다. 좌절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여섯 번째는 어떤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문제 해결자 대신 예수님을 절대 신뢰하고 믿음과 기도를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입에서 그 말이 나왔다면 예수님이 갑자기 미워질 수가 있어요. 인간적으로 볼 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소문 듣고 나왔는데 나를 무시하는 거 아닌가, 멸시하는 게 아닌가 하고 여러 가지 사탄이 여러 가지 생각을 뿌릴 수가 있지만 이 여인은 절대로 그 사고의 유의에 빠지지 아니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할 때 다 옳은 말이에요. 어쩌면 이방인이 유태인들 개취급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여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어떤 상황이 발생해도 그 문제 해결자 되신 주 예수님을 절대 신뢰했어요. 예? 절대 신뢰하고, 예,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기도와 믿음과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문제 해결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28절 읽어봅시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 하나님 말씀은 다 옳다고 인정했어요. 그러나 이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여인은 자기를 더 낮추면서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절대 믿음과 기도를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마지막으로는 문제의 해결자 되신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절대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을 무시하지 않고 그 믿음을 보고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믿음을 갖고 사십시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마가복음 7장 29절 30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너 딸에게서 나가느니라 하시매. 아, 말을 선포해서 나갔다 했는데 그것도 믿고 돌아가는 거 봐요. 아, 모르겠어요. 같이 가요 하고 땡깡 쓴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 그대로 믿잖아요. 30절 봅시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 이 마지막 때 예수님을 찾아야지 어떤 거짓, 예, 이단들 그거 찾고 다니는 거 웃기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은 이 마지막 때 지금 배도의 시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경적 믿음을 가지고 오직 예수를 바라보며 예수님 프레스 몸된 교회를 잘 섬기며 엉뚱한 생각, 허파에 바람이 들어가는 그런 생각들은 다 버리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신실한 크리스찬이 되십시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섬길 수 있는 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 팔아먹는 장사꾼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우리는 이 마지막 때 온전히 예수를 바라보며 나가는 그런 크리스찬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문제 때문에 좌절하지 말고 문제의 해결자 예수님을 찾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그 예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십니다. 오늘 여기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빛과 진리 되신 주, 주님 닮기 원해요. 거룩하신 영광에 나의 예수님, 오 존귀하신 주, 영광 받으소서. 내 삶을 다하여 주 경배합니다. 존귀하신 주님을 높이며 주께 영광 드리리. 생명 되신 주님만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빛과 진리 되신 주, 주님 닮기 원해요. 거룩하신 영광에 나의 예수. 존귀하신 주 영광 받으소서. 내 삶을 다하여 주 경배합니다. 존귀하신 주님을 높이며 주께 영광 드리리. 생명 되신 주님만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존귀하신 주님을 높이며 주께 영광 드리리. 생명 되신 주님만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존귀하신 주님을 높이며 주께 영광 드리리. 생명 되신 주님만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